다시 커리큘럼. 아... 솔직히 좀 많이 망설여져요. 이 커리큘럼을 만든 지가 삼 년이 넘었는데 처음에 제가 초안으로 작성을 해본 거거든요. 그 이후로 계속 완성본을 만들지는 못했어요. 초안 그대로거든요. 지금 봐도 진짜 이게 뭔 커리큘럼이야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뭐 부족하고 엉성하고 어떤 뭐 제가 뭐 이런 걸 만드는데 뭐, 뭐 배운 적도 없고 해본 적도 없으니까 사실 제 생각을 그냥 글자로 표현한 것밖에 안 되거든요, 수준이. 그만큼 많이 구체화가 더 필요하고, 기본적인 구상은 이거예요. 이 커리큘럼이 어떻게 보면 안내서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이 커리큘럼을 통해서 제 영상이랑 연계가 되게 이런 식으로 좀 만들 건데, 예를 들어 오 다시 일 항목 같은 경우에는 유기적 결합이라는 작업 기법이 있는데, 이 키워드를 이제 제 채널에서 검색하게 되면 그 관련된 영상이 나오고 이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이 커리큘럼에 나와 있는 항목들을 다 영상을 제가 제작을 해야 되겠죠. 지금 판단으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영상이 제작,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더 열심히 만들어야 될 일이고, 이걸 기준으로 해서 제가 영상을 계속 만들 거예요. 안내서를 보고 필요한 부분을 제 영상에서 찾아서 공부를 하고 습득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하고자 하는 교육 과정을 최종적으로 완성하는 게 목표입니다. 물론 이것은 이론이죠. 왜냐하면 영상을 통해서 보는 거니까 실습이 아니잖아요. 실습에 관한 부분은 학원이라든지 뭐 아카데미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루어질 거라고 보는데, 사실 초창기 때 제가 하고자 했던 건 이런 것까지 다 포괄적으로 교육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꿈이었거든요. 목표였고, 이론과 실습을 한 곳에서 이룰 수 있고 어떤 영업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관한 교육까지도 시켜서 바로 세상에 나가서 내가 목수로서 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종합적인 아카데미를 만드는 게 꿈이고 목표였는데, 그 꿈을 포기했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너무 그런 어, 거대한 꿈을 꿔서 그런 사업들을 한 거고, 그런 사업들이 또 제 발목을 잡아서 또 이걸 못하게 되고 이런 악순환을 제가 겪어봤기 때문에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자 라는 생각으로 이론일지라도 이런 커리큘럼 과정을 내가 한번 유튜브를 통해서 완성을 해보자 하는 게 일 차 목표이고요. 이 과정들 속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영업적인, 마케팅적인 이런 부분에서도 계속 제가 영상을 만들 거예요. 지금도 목수만 보세요라는 코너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리 일만 잘하면 뭐해요. 이거를 제가 홍보를 하고 누군가 나를 알아줘야지만 먹히는 거니까 이런 부분도 꾸준히 병행해서 영상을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망설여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망설여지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마음을 먹었어요, 공개를 하기로. 그 이유는 제가 올리는 영상에 댓글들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반장님 영상 보니까 도움 많이 됩니다. 이런 댓글들을 보면서 음 그래 내가 잘하지 뭐 이런 <laughs> 거만한 박반장의 모습도 분명히 있어요, 제 안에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솔직히 많이 부끄러운 것도 있어요. 제 영상들을 보면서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도 아, 이게 맞는 건가? 맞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어떻게 보면 어, 나는 운이 좋구나, 내가 이런 뭐 유기적 결합? 뭐 어떻게 보면 뭐 또 뭐 듣도 보지 못하고 뭐 없는 개념인데 그냥 박반장의 영상을 통해서 유기적 결합이라고 해버리네? 그러면서 뭐 보강도 안 하고 서로 연결만 해서 이게 작업이라네? 뭐 이렇게 해서 공개를 해도 사람들이 보고 이런 것도 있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제가 운이 좋은 이유는 그거 같아요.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이런 영상이 없기 때문에. 이 얘기는 다른 한편으로는 뭔가 체계화가 되고 이런 식의 작업을 하려면 이런 조건이 필요하고 이런 데이터가 필요하다 라는 이런 구체화된 어떤 그런 뭐라 그래야 돼? 이런 구체화된 이론 체계가 있다면 사실 제가 이 영상을 올릴 수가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건 좀 실험적이고 도전적이고 구체화되지 않은 그런 두리뭉실한 그런 영상이니까. 그래서 올리면서도 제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맞을까? 다른 분들이 다 이걸 보면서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는데, 댓글들에서도 분명히 그런 댓글들이 많이 있어요. 도장을 했을 경우에 저렇게 하면 백 퍼센트 크랙 간다. 보면서도 그 얘기가 맞거든요. 그걸 보면서 또 그런 생각을 해요. 아, 내가 이거 이런 부분을 영상에서 사전 설명이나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됐는데 앞으로는 이런 걸 해야 되겠다. 어, 내가 하고자 하는 게 결과를 만드는 게 아니구나, 과정을 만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하나의 과정입니다. 이 커리큘럼이나 제가 올리는 영상들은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 합리화일 수도 있고 내가 어떤 그 방어 논리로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는 걸 수도 있지만, 근데 뭐 어쩔 수가 없잖아요. 다 이거를 검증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 수도 없고, 그러면 영상을 만들 수가 없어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 과정을 통해서 결과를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뭐 기존에 아예 안 하던 방식을 누군가를 마루타 삼아서 혹은 뭐 어떤 현장을 진짜 뭐 실험 대상으로 삼아서 보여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십 년 넘게 해왔던 일이고 해왔던 작업 방식이에요. 그걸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하지만 그게 오픈됐을 때는 누군가에게는 엉터리 방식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에게는 획기적인 방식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떤 게 정답인지 몰라요. 좀 더 지켜봐야 알겠죠. 몇 년이 더 지난 후에 알겠죠. 그 과정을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고, 그 과정은 저와 제 영상을 봐주시는 시청자분들 모두가 같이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같이 만들어 왔고 앞으로는 좀 더 적극적으로 그 과정에 동참해 주셔서 댓글에 다양한 의견 많이 좀 남겨주시고, 너무 무분별하게 막 야 이게 뭐야, 야 때려쳐 막 이런 너무 딱 봐도 그냥 박반장 너 싫어 이런 류의 댓글들 말고 건전한 비판이나 어, 건전한 주장, 그리고 합리적이고 이론적인 주장, 이런 것들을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댓글들을 <laughs> 통해서 결과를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그런 것들을 보면서 더 참고하고 더 그런 걸 반영해서 그 다음 영상을 또 만들고 이런 식으로 선순환 구조로 이어갔으면 좋겠고, 그렇게 해서 저희가 하고 있는 이 내장 목공, 인테리어 목공의 체계가 잡혀간다고 생각을 합니다.